자, 5 5번 볼게요. 뭐 일차하지 않는 거 이거는 글 읽으면서 확인해 보면 될것 같아요. 밑에 먼저 읽어볼까요? 사우스 웨일즈에서 가난한 광, 광부의 1 2 번째 전쟁 기간 중에 영국 공군인지 인정만요. 오스타 일곱 번 수상 힘있는 목소리 마지막 영화는 뭐 조지 오웰의 소설 각색 감정품 아, 확인하면 되죠 뭐. R.B.라는 사람은 Richard Burton was a highly regarded the Welsh actor for h e s stage screen. 뭐, 정보 없는 것 같아요. 액터다. 응, 영국의 액터야. He was born in 1925 in South Wales에서 태어났네. 응. The twelfth 열두 번째 child of poor miner. 광부의 아들 맞죠? 맞죠? 이거 아니고 Burton was the first member of his family to go to secondary school. 학교에 안 나왔으니까. Danny attended Oxford University 갔대요. And later joined the British Air Force. 영국 공군에 들어갔대. During wartime. 존쟁 중에. 어, 맞네. 이것도 아니고. After leaving the military in 1947. 떠났네요. 군대를 떠나서 he made his film debut. Made film debut 했다. 데뷔했다는 거네. 1949 in the last season. 이 필요 없고. Richard Button went on to become a praised. Praise, 칭찬을 받는 배우가 되었다. Who was nominated? nominated는 수상의 이름 올리다 수상했다는 게 아니고, 후보에 올랐다는 거죠. 아카데미 어워드 상에 올랐고, 일곱 번이나. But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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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절대 won an Oscar. o s 는 수상하지 못했는데. 답은 3번. It is well known that. 잘 알려져 있어요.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he had a powerful voice. 힘 있는 목소리. 근데 이 목소리가 overwhelming 했다는 거야. 목소리가 압도했다는 거예요. 카메라 앞에 있고 마이크로폰도 앞에 있고 모든 필름 액팅이 어떤 친밀함까지 앞도 있다 친밀함이라는 거는 뭐 이런 커뮤니케이션 얘기 같아요 His final film은 Adaptation Adapt 그러면 적응시키다 거든요 오 f 조지 오웰 페 e 머 r 노벨 적응시켰다니까 영화로 만드는 데적응하냐면 각색했다고 해야겠죠 그쵸? 이거 비슷한 단어 Adopt가 있어요 Adopt는 입양하다죠 입양, 채택하다, 채택. 두개 구분해서 면접 좀 좋을 것 같고, 마지막 오후까지 확인했습니다.